LG화학은 미국 국제무역위원회와 델라웨어주 지방법원에 SK이노베이션을 영업 비밀 침해로 제소했다. 이차전지 관련 전기차용 배터리를 놓고 국내 일, 삼 위 업체 간 경쟁이 해외 소송으로까지 번진 것이다. 아이티씨에는 에스케이의 배터리 제품 등의 미국 내 수입을 전면 금지해달라고 요청하고 델라웨어 법원에는 영업 비밀 침해 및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냈다. 일차 전지는 충전된 전기를 모두 쓰면 다시 사용할 수 없는데 반해 이차 전지는 충전해서 반복 사용할 수 있어 최근 전기차에까지 사용 범위를 넓히고 있는 중이다. 엘지는 이천십육 년 인력을 대거 빼내기 전 에스케이의 전기차 배터리 수주 잔량은 삼십 기가와트아워에 불과했으나 이천십구 년 일 분기 기준으로 사백삼십 기가와트아워로 단시간에 열네 배 이상 증가한 것에 대해 이천십칠 년 에스케이가 엘지 출신 임직원 칠십육 명을 채용했고 특히 글로벌 자동차 브랜드가 합작하는 차세대 전기차 프로젝트 관련 인력도 다수 포함돼 있다고 주장했다. 또한 입사 지원 서류에 엘지에서 수행한 상세 업무 내역은 물론 함께한 동료의 이름, 배터리 양산 기술 및 핵심 공정 기술 등 주요 영업 비밀이 구체적으로 담겨 있음을 확인했고, 이들이 이직하기 전 핵심 기술 관련 문건을 사백 건에서 천구백 건까지 다운로드한 것도 확인했다고 밝혔다. 전기차용 배터리는 모양에 따라 각형, 원통형, 파우치형으로 구분되는데 엘지와 SK이노베이션이 똑같은 파우치형을 생산하고 있다며 삼십 년간 투자와 집념으로 이뤄낸 결실을 에스케이가 가로챘다며 소송은 불가피한 조치라고 말했다. 엘지가 국내 법원이 아닌 미국에서 소송을 제기한 이유는 소송 당사자가 보유한 각종 정보와 자료를 상대방이 요구할 경우 반드시 제출해야 하는 증거 개시 절차가 있어 미국 소송을 택하게 됐다고 설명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아이티씨가 엘지 손을 들어줄 경우 에스케이는 미국 내 수입이 어려워지는 점 등 상당한 타격을 입힐 수 있다는 분석을 내놓았다. 업계에서는 최근 급부상 중인 에스케이를 의식해 견제구를 날린 것 아니냐는 분석도 나오고 있다. 에스케이는 정당한 이직이라며 이직해온 인력들은 전 회사에서 비밀 유지 각서를 쓰고 오기 때문에 영업 비밀을 유출했다는 주장도 맞지 않다고 말했다. 이어 국내 이슈를 외국에서 제기한 것은 국익 훼손이 우려된다며 유감을 표했다. 이번 소송은 아이티씨가 오월 중 조사를 시작하면 이천이십 년 상반기 예비 판결, 하반기 최종 판결이 날 것으로 예상된다.